안녕하세요, 정우입니다. 오늘은 서머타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한국은 서머타임도 적용 안 하는데 왜 알아보냐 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주식쟁이이기 때문이죠. 이 미국하고 유럽에서 서머타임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장, 영국장 거래 시간도 바뀌고 특히 서머타임이 영국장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주식 연동 레버리지 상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서머타임은 시간을 1시간 앞당기는 거죠. 근데 이 서머타임을 알아보는데 왜 골프 사진을 해놨냐? 이 서머타임의 기원에는 여러 가지 썰이 있는데 영국의 윌리엄 윌렛이라는 분이 골프를 빨리 치고 싶어서 서머타임을 개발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골프가 진짜 중독성이 엄청 강한 것 같아요. 저는 골프를 안 치는데 관심도 잘 안 가고, 근데 진짜 주변에 골프 치는 분들은 하루 종일 골프 생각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 서머타임을 개발할 정도니까. 아무튼 지금 우리나라는 서머타임을 적용 안 하고 있는데 과거에 우리나라에도 서머타임을 적용한 적이 있었다. 총 3번 있었는데 1948년부터 51년, 55년부터 60년, 가장 최근은 1987년, 1988년 이 서울 올림픽 때문에 적용을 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1988년 이 서머타임 적용할 때 태어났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본 사주가 서머타임 때문에 시간이 달라져서 잘못된 것일 수도 있다. 요 서머타임 적용할 때 태어나신 분들은 사주 보실 때 시간을 꼼꼼히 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서머타임 폐지된 이유가 출근 시간은 서머타임 적용하고 퇴근 시간은 서머타임을 미적용한다는 이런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폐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덜 하겠지만 진짜 그때는 그랬을 것 같아요. 현재 전 세계에서 서머타임 시행하는 나라는 40% 정도라고 하고 하필 미국하고 영국이 껴있어서 이 주식 거래할 때 시간 바뀌는 것을 고려해야 하죠. 그래서 미국장, 영국장은 어떻게 되냐? 미국은 3월 두 번째 일요일 오전 2시에 서머타임을 시행하고 11월 첫 번째 일요일 오전 2시에 서머타임이 종료됩니다. 영국은 3월 마지막 일요일 오전 2시에 서머타임을 시행하고 10월 마지막 일요일 오전 3시에 서머타임이 종료됩니다. 하필 또 미국하고 영국하고 서머타임 시작하고 종료 날짜도 달라서 경우의 수가 좀 생기거든요. 현재는 미국, 영국 둘 다 서머타임 미적용 중이고 미국장 거래 시간은 오후 11시 반부터 오전 6시까지고 영국장 거래 시간은 오후 5시부터 오전 1시 반까지입니다. 근데 이제 영국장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주식 연동 레버리지 상품의 경우에는 11시 30분부터 1시 30분 사이 이 두 시간이 제일 정확하게 추종을 하기 때문에 이때가 사실 가장 매매하기 좋은 시점이거든요. 특히 영국장이 열린 직후인 오후 5시 이럴 때 매매하면 괴리율이 좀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장이 늦게 열리는 것보단 일찍 열리는 게 좋기 때문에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에게는 지금이 최악의 시기죠. 근데 3월 10일 이후에는 미국이 서머타임 적용되면서 미국장이 1시간씩 앞당겨지거든요. 그래서 미국하고 영국장 정규 시간이 겹치는 시간이 오후 10시 반부터 오전 1시 반까지 3시간으로 늘어나고, 영국장 열리는 시간에 미국장 프리마켓도 같이 열리기 때문에 영국장에서 레버리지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때가 여러모로 제일 좋은 시기입니다. 그리고 3월 31일 이후에는 영국장도 서머타임이 적용돼서 현재 기준으로 미국장, 영국장 둘 다 1시간이 앞당겨지게 되고, 영국장이 오후 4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국장까지 하시는 분들은 오전 9시에 국장 시작하고 오후 3시 반에 국장 끝나고 30분 잠깐 쉬었다가 오후 4시부터 영국장 시작하고 오후 6시에 미국 프리장 시작하면서 이제 잠들 때까지, 혹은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은 깨고 나서도 계속 주식장을 볼 수 있는 정말 도파민 터지는 환경이 마련됩니다. 그리고 10월 27일 이후에는 미국장 서머타임 종료되면서 미국장이 1시간 늦춰지게 되고 다시 영국장 레버리지 매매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좋은 시간대가 됩니다. 그리고 11월 3일 이후에는 영국장도 서머타임 종료되면서 현재와 같은 시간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서머타임에 대해 알아보고 미국장, 영국장 적용시간, 그리고 영국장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주식 연동 레버리지 상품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